데이터 시각화 입문 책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데이터 시각화 개념, 높아지는 데이터의 가치, 데이터 리터러시, 데이터 시각화의 목적, 그리고 그 목적에 따른 분류 순서로 진행됩니다. 데이터 시각화란 문자와 숫자로 표현되었던 데이터를 차트를 사용하여 표현하는 것인데요. 즉, 그저 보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용과 의미를 알기 쉽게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데이터는 새로운 시대의 석유다 라는 말이 2016년부터 미디어에서도 자주 등장했는데요. 석유는 유익한 자원의 대표적인 예로 데이터를 활용해서 경제적 효과를 올릴 수 있다는 의식이 만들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데이터 활용을 강조하는 이유는 석유가 정제, 가공의 과정을 거쳐 제품으로 다시 태어나면 비로소 사람에게 유용한 것이 되는 것처럼 데이터도 정비 및 가공되어 거기에서 인간이 무언가를 통찰하고 지식을 얻은 후에야 비로소 유용하게 되는 측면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석유는 유한하여 고갈될 수 있는 자원이지만 데이터는 나날이 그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앞으로 가속화될 것입니다. 따라서 데이터의 희소성은 거의 없어지고 데이터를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의 아이디어 및 체제 만들기가 한층 중요해졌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literacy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데이터 literacy란 데이터를 읽고 그 안에 숨겨진 의미를 파악하는 데이터 해독 능력인데요. 데이터를 활용해서 판단하고 이에 기반하여 의사결정을 하는 시대, 곧 데이터 활용 시대에서 꼭 필요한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literacy의 요소 중에는 비교력이 있는데요. 비교력은 수치 정보는 무언가와 비교하지 않으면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 없기에 중요한 요소로 꼽힙니다. 예를 들어 자사의 올해 매출액이 100억 원이라고 가정합시다. 이때 좋고 나쁨을 비교하려면 타사의 올해 매출액 또는 자사의 전년도 매출액이 필요합니다. 데이터 시각화의 목적은 커뮤니케이션입니다. 데이터는 그 자체보다도 데이터에서 읽어낼 수 있는 사실이나 그로부터 발견한 것을 얼마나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즉, 커뮤니케이션은 상대가 이해하지 못했던 정보나 사실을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고 상대의 판단과 행동을 촉진시키거나 변하게 하는 것이 본질적인 목표입니다.
데이터 시각화의 목적에 따라 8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시계열 비교는 시간의 흐름에 따른 지표를 비교하는 것이고, 속성 비교는 지표를 속성별로 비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성별로 나눌 수 있겠죠. 다음으로 순위 비교입니다. 속성 비교를 통해 나눠진 이제 결과를 1위부터 5위까지 이렇게 랭킹 순위를 나타낸 것이 순위 비교고요. 그 다음에 내역 비교는 전체에 대해서 구성비를 확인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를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분포 파악과 집중을 할 수 있는 산점도입니다. 데이터가 어디에 몰려 있는지, 얼마나 퍼져 있는지를 상태를 파악할 수 있으며, 편차 분석은 박스 그림이라고 하는 이 그림인데요. 전체 중에서 이제 평균인지 아니면 상단에 있는지 하단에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표들 사이의 관계성을 파악할 수 있는 상관 분석인데요. 예를 들어 매출이 늘어남에 따라 고객이 늘어남에 따라 매출도 늘어나는 것인지 이렇게 상관 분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리 데이터를 지도상에 배치하는 지도 분석이 예시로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시각화 입문 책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